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주의 손 붙잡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믿음의 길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생명 주셨사오니 우리가 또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일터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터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게 하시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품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지친 우리의 또 지체들, 하나님 그들 기억나게 하여 주셔서 중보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격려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특별히 마음 상한 자, 또 육신이 쇠약한 자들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주의 음성 들려주셔서 하나님 다시 그들이 용기를 얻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이 이제 시작이 되어서 둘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경건의 훈련에 더 힘쓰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혹여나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길로 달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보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신앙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태국의 이우찬 선교사님, 인도네시아의 공성일 선교사님, 스위스의 김명환 선교사님, 쿠바의 이범찬 선교사님, 우간다의 허정도 선교사님, 하나님 그들의 가정과 또 사역 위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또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그 현지인들 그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더 새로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코로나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 다시 우리가 예배가 회복되고 모임이 회복되고 믿음이 회복되고 하나님 우리 안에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또 간구하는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들을 길을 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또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